<laughs> 사기 당한 것 같아요. 멕시코에서 미국 넘어가는 국경으로 와 있습니다. 아, 차가 뭐 거의 줄이 몇 마일 정도 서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통과하려면 이거 한두 시간으로는 안 되겠는데? 사람 엄청 줄 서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런 줄이 차는 몇 마일 정도 뒤에 있어요. 몇 마일. 엄청나게 길죠. 엄청나게. 이렇게. 이쪽은 이제 걸어서 가는데, 보더. 저기만 넘어가면 이제 미국이기 때문에 여기 뭐 외국인들도 있고 자국민들도 있고 뭐 여러 인종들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갈 때 시간 오래 걸리겠다. 아, 일단 가볼게요. 시간이 남아서 여기 육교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. 여기 올라가서 국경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람 참 많이 분다. 이렇게 차가 줄 서 있잖아요. 이게 반대편 보면 이거 엄청나요. 이 상태로 한 아까 택시 타고 왔을 때 기준으로 한 2마일 정도? 뭐 한 3km 가까이 되겠죠? 그냥 계속 그렇게 서 있는 거예요. 이 두 줄로 해서 이거 언제 들어와요, 이거? 아, 그래서 지금 길거리에서 저거 파는 추러스나 이런 게 <laughs> 먹고 싶은데 이거 배탈 안 날까 모르겠네. 아, 잠깐만. 어떡하지? 진짜 먹고 싶은데 배탈 날까 봐요. 아, 추러스 진짜 좋아하는데 길에서 파는 저 더러운 추러스 맛이 너무 맛있어 보여. 여기 뭐 편의점 같은 데가 있어서 국경 근처에서 담배를 샀는데 <laughs> 사기 당한 것 같아요. 환율이 계산해봤는데 뭔가 이상해. 담배가 지금 여기서 너무 비싼데? 2불 얼마였던 것 같은데? 아, 약간 사기당한 냄새 납니다. 약간. 아이씨, 라이터도 없어. 아, 말이 안 통하니까 진짜 완전 사기당했습니다. 조그마한 라이터 하나에 한국에서 500원에 파는 라이터를 지금 1달러를 받아갔어요. 1달러. 아, 1달러 맞냐고 물어보니까 맞대요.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고. 아, 이게 별거 아닌 돈인데도 기분 확 나쁘네. 아, 영감탱이.
지금 여기 보이는 대로 국경을 통과하려고 그랬더니 제가 가지고 있는 이스타 비자로는 비행기로 가거나 아니면은 밤 9시에만 와야 되지 지금은 안 들여보내준대요. 이게 무슨 경우야 이게. 아니, 지금 들어가는 거나 저녁 9시 들어온 거나 이게 무슨 차이야. 8시간 남았다고 가서 빠나가 있으라고 그러고. 나 정말 시스템 진짜 이상하네. 들어올 때는 그냥 들어왔는데 나갈 때는 그냥 못 갑니다. 미치겠다. 어떡하지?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고 다시 한번 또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Oh my god, oh my god. 또 사기당한 것 같지만 일단 이거 추러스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왜 못 들어가게 해. 맛은 있네. 여기 그 길에서 구걸하는 분들하고 같은 자리에 서서 추러스를 먹고 있습니다. 추러스는 색이 또 거짓말한 것 같은데? 2불입니다. 2불. 2,400원? 그렇게 싼 것 같지가 않아. 그저 묵었던 호텔이 갑자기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, 근처에 그나마 조금 저렴하고 좀 편의시설도 좀 있는 호텔을 따로 잡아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왠지 느낌이 이거 <laughs> 멕시코에서 집에 가게 생겼는데 큰일 났네. 지금 다 미국에 있는데. 그럼 어떡하죠 이거? 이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팬데믹으로 지금 저도 지금 여기 와서 알았는데 한 1년 정도 계속 그 상태였대요. 그래서 오늘 자정부터 일단 풀린다고는 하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. 그 뭐 영사콜인가 뭔가 그거 무슨 어플 받아가지고 한국어랑 통화해봤는데 거기서도 그거는 그쪽 관할이라 뭐 잘 모른다고 그래서 별 도움이 안 되고, 일단 오늘은 여기서 묵고 그 다음에 내일 일은 내일 알아서 되겠죠. 아이씨, 미치겠네. 여러분, 저처럼 이렇게 돼도 당황하지 마시고, 돈만 있으면 됩니다. 돈하고 여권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가겠습니다. 아씨.
아니요, 다 좋은데 욕조가 너무 낮아요. 이 뭐 깊이가 너무 낮아. 그리고 물이 자꾸 빠지네. 제가 멕시코에 갇혀있는 보상을 좀 받으려고 신나게 시켜봤습니다. 이 스테이크부터 한번. 늦게 온 건 따뜻하려나? 뭐 그렇게 따뜻하진 않은데 요거 어우, smells good. 냄새는 아주 좋네요. 둘이 먹는 줄 알고 이거 갖다 또 그쪽구나. 난 혼자야. 고기 부드러운데요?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뭐야? 진짜 꿀맛 같네. 아까 국경에서 빠꾸 먹고 제가 뭐야, 거기서 추러스 사 먹은 게 다거든요. 이게 어떤 미친놈이 혼자 이렇게 많이 시켜 먹을까 누가 생각하겠어요. 먹방 유튜버도 아닌데. 호텔 룸서비스에서 이거면은 뭐 진짜 싼 거죠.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한 2만원 정도? 어디 호텔 룸서비스에서 2만원짜리 스테이크를 먹어보겠습니까? 새벽 한 4시부터 6시까지가 가장 사람이 없다 그래서 왔는데 없는 수준이 아니라 지금 거의 줄이 한 2km 정도? 와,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. 여기 지금 전부 다 보면 국경 이제 넘어가려고 걸어서 가려는 사람들 지금 보면 이렇게 사람들 지금 저쪽 보이죠? 왜 돌아서 지금 이렇게까지 다 있는 거예요, 이게 이 줄이. 아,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오늘 넘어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는 못 알아듣겠는데 여기 그 길에서 호기킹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뭐 하는 거냐면 아마 차로 넘어가라. 지금 여기 사람들 줄 많이 서 있으니까 어렵다, 뭐 이런 거 같아요. 일단 무사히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퍽. 지금 여기서부터 줄 이렇게 쭉 해가지고 네.
아, 짐벌도 맛이 갔네 이거. 진짜 미치겠습니다. 환장하겠네. 아, 지금 날씨가 엄청 추운데, 아, 여기 무슨 그 난민들 <laughs> 피난 가듯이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이 춥다는 <laughs> 느낌도 잘 안 드는 것 같아 지금. 줄 이렇게 border까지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엄청 길어요, 엄청. 추워. 예, 길거리에서 노점상에서 사람들이 팔고서 배달도 해주고 뭐 그런 식입니다. 지금 뭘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줄 가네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줄이 이동하면 막 뭐 들고 막 뛰더라고요. 그 사람 있는 데까지. 뭘 팔고 있습니다. 뭐 우리나라 지금 토스트 같은 거죠, 토스트. 아, 사람 참 정말 많다. 아, 저 혼자 동양인이니까 또 바로 여권 붙잡고 질문을 하네요. 멕시코 왜 왔냐? 미국 왜 가냐? 뭐 하냐? 뭐 가지고 있냐? 뭐 비자 있냐? 뭐 그래서 일단은 저기 나 한국으로 갈 거고, 한국행 비행기 표가 LA에서 타야 된다. 비행기 표 있고 ESTA 비자 있다. 그래서 했더니 다행히 몇 가지 질문 보여주고 이제 몇 가지 질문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인터뷰 끝난 다음에 바로 보내주긴 했는데 또 immigration 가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니 이 새끼들은 왜 한국 사람만 보면 붙잡고 저 지랄들인지 모르겠네 진짜. 아, 여러분 제 진짜 눈이랑 이거 좀 보세요. 지금 꼴 좀 보세요. 아, 팅팅 부어가지고 씻는 걸 포기하고 그냥 왔습니다. 아, 죽겠네. 또 줄 서야 됩니다. 또 줄 서야 돼. Oh my god. 아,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방금 immigration 통과했는데 일단 secondary 끌려갔다 왔고요. 일단은 뭐 별다른 질문은 없었어요. 그냥 secondary가 왜 끌려가냐고 그래서 체크해보고 문제 없으면 뭐 그냥 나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고 데려갔는데 이름이 홍이었거든요. 홍. 그래서 아, 역시 한국계인가 보다, 다행이다 이 생각했는데 이 새끼가 더하네. 아, 별것도 아닌 걸로 끌고 가가지고 한국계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중국계인가? 아, 아무튼 secondary 끌려가서 짐 확인해보고 뭐 별거 없고 그러니까 그냥 보내주긴 했습니다. 아, 자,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? 나갈 때는 <laughs> 니, 아이고, 나갈 때는 네 자유지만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못 들어온다, 뭐 이런 거겠죠. 아, 여기 다시 그 건너왔던 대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짐벌도 고장 나가지고 손으로 촬영 중입니다. 아, 정말 멕시코 여행, 아, 피곤합니다. 피곤해. 아, 짜증나. 여러분 secondary 끌려가셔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뭐 일단은 지금 같은 경우는 백신 접종 완료했는지, 그 다음에 비자가 있는지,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 귀국행 비행기 표가 있으면 뭐 큰 문제 없이 웬만하면 다 보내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절차적으로 잘 밟으시면 큰 문제 없다. 왜냐면 뭐 영어 잘 안 되는 저도 됐으니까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아, 일단 다시 미국 땅을 밟았습니다. 뭔가 고향에 온 느낌이에요 벌써. 아, 진짜 머리 아픕니다. 여러분 지금 이제 샌디에고 거기 와서 맥도날드에 들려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뭐 집 떠나면 고생이라듯이 모든 게 다 쉽진 않지만, 아, 이거 확실히 이거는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제 꼴을 보세요, 꼴을. 아니, 거지입니다, 거지. 샤워하고 나서 엄청 뛰어오네. 네, 아. 이거 관광지도 멕시코는 그냥 뭔가 다 지저분해요, 그냥 느낌이. 공기도 더러운 것 같아요. 에이. 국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수염이 왜 이렇게 빨리 자랐죠, 이거?
피곤하고 너무 더워요. Soul food, right? Soul food.
예. 이 고기 국물. 그 다음에 고기 국물에 덮밥.
뭐 이거 국물이다.
네.
물 아니다.
아, 김치 국물. 지금 이거 맛있네, 이거. 미치겠다. 표정에서 보이시죠, 여러분? 미치겠다는 표정.
찐 고생과 찐 행복.
와.
<laughs>
아, 좋아.
자, 여러분, 이렇게 거기 뒤뜰에서 자쿠지를 하고 있는데 돈 벌어서 저희 다 이런 데 나중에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? 멕시코에서 개고생하고 넘어와서 바로 이런 호사를 바로 누리니까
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
진짜 온탕 냉탕 딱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고맙다.
아, 너무 좋다. 아, 여러분, 이게 보이는 게 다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는 게 좀 아쉽네요. 영상으로 최대한 많이 담아드리고 싶은데, 아, 진짜 끝내줍니다. 진짜 끝내줘요. I love USA. 예, 너무 좋다.